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8월 입추를 기점으로 계절은 본격적인 가을의 문턱에 들어섭니다. 이 시기 음력상 갑신월, 하늘은 목갑, 땅은 금신의 기운이 흐르죠. 그렇다면 이 금의 기운과 육합을 이루는 뱀띠에게는 어떤 운세가 펼쳐질까요? 뱀띠의 전반적인 흐름. 2025년 8월 뱀띠는 지지로 원숭이띠와 육합을 이루는 달에 들어섭니다. 육합은 인연, 조화, 기회, 협력의 상징이죠. 이 말은 곧 뱀띠에게 좋은 인연, 귀인, 협업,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흐름이 다시 움직이고 막혀있던 문제는 의외의 방식으로 풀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은 나 혼자보다 둘이 움직일 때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인맥, 파트너십, 협업 전부 주목하세요. 재물운은 조용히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육합의 기운이 숨은 기회를 발견하게 하고 신금의 금전적 성향이 수익과 연결될 수 있어요. 금전적 기회가 사람을 통해 들어올 수 있으며 부업, 외주, 프리랜서, 사이드 잡 등 사람 사이에서 생기는 돈의 기회로 투자보다는 지인 소개, 조용한 제안, 소규모 거래에서 좋은 흐름입니다. 단, 과욕이나 확장 욕심은 금물, 큰 한방보다 작은 수익이 반복되는 흐름이 더 안정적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업무 평가 인정, 승진 기회가 있을 수 있고 평소 갈등이 있던 상사나 동료와도 관계 개선의 흐름이 열립니다. 이번 달은 솔직하지만 부드럽게 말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진심 있는 태도가 주변 신뢰를 끌어올릴 수 있어요. 사업하는 분들은 거래처 확대, 공동 프로젝트, 제휴 제안, 콜라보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단독보다는 파트너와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연애, 인간관계, 육합은 바로 인연을 상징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이 생기고 커플이라면 관계가 깊어지는 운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특히 내가 주도하기보다 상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맞추는 태도가 관계운을 살립니다. 친구, 동료, 선후배 관계에서도 이달엔 부탁받거나 부탁하게 될 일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거절도 중요하지만 신중한 태도가 장기적으로 내 이미지를 좋게 만들어요. 건강운. 신금과 육합이 이뤄지는 시기에는 긴장성 피로, 두통, 기관지, 손목 관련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안으로 삭이지 말고 가볍게라도 풀어주는 습관이 필요해요. 특히 말하지 못하고 넘긴 일들이 몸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몸과 마음의 균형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나이별 운세 정리. 1953년생. 집안의 일과 자녀 문제에 좋은 흐름이 따르고 중재자 역할이 늘어나지만 지혜롭게 조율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은 소화기, 혈압관리 유의하세요. 1965년생. 귀인의 도움, 오래된 지인의 연락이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서서히 회복, 계약이나 거래는 신중하게 진행하세요. 1977년생, 일적으로 바빠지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동료나 윗사람의 추천을 받을 수 있는 달이며 말과 태도에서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1989년생, 연애, 직장 모두에서 변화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직, 이동을 고려 중이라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시기로 신중함이 장기적 행운을 부릅니다. 2001년생 24세, 취업, 시험, 면접 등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 사람을 잘 살펴보세요. 관계에서 기회가 생기고 타인의 조언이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한 줄 조언입니다. 지금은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더 크게 열릴 운입니다. 육합의 기운을 타고 오는 인연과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맞춤 운세로 더 깊이 있는 분석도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